적층해서 쌓는 방식. 그거를 이제 처음 개발한 회사가 이제 스타타시스라는 회사고요. 그래서 그 글로벌에서 그 쓰리디 프린터가 제일 많이 팔리는 데는 이제 스타타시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 스타타시스가 갖고 있는 특허들이 되게 많아서 그 에프디엠이라는 방식도 이제 스타타시스 개발한 방식이라서 요거를 쓰지를 못해요. 그래서 다른 데는 아마 에프에프에프라는 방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른 명칭으로 하는데 결론적으로 다 똑같습니다. 적층해서 쌓는 방식이 이제 스타타시스의 에프디엠 방식이고요. 어, 예, 글로벌 회사하고 본사는 미국하고 이스라엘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 스타타시스라는 제품하고 이 폼랩스라는 제품을 국내에서 이제 총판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 영상은 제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적층 제조 활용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제 크게 세 가지입니다. 주로 이제 시제품용이나 어떤 제조 보조 도구, 지그의 픽스처 같은 제조 보조 도구로 쓰는 거, 그리고 이제 실제 출력해서 최종 파트로 사용하시는 크게 요 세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가장 기본적인 거죠. 어떤 형상을 확인한다든지 뭐 이런 그 화장품, 화장품 회사 같은 데서 만들기 전에 실제 출력을 해서 어떤 뭐 그립감이라든지 컬러감이라든지 보는 뭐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뭐 이런, 이런 것들도 이제 실제 출력을 해서 향수병 같은 것도, 이거는 실제 아모레 퍼시픽에서 지금 저희 장비 도입하셔서 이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소준아, 이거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거예요.
이거는 뭐 후처리한 거는 없고 그냥 출력된 상태가 다 그대로.
와, 그냥 출력하는 상태. 와.
오른쪽에 심장 만드는 게 좀
외부만 한 게 아니라 안에도 다.
뚜껑을 열고 닫히고.
네, 맞습니다. 저 다.
그래서 적층이라 그래서 그런
네, 이제 그 쓰리디 프린터가 재료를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방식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막 고체 이런 필라멘트 재료를 쓰느냐, 아니면 얘는 이제 파우더 재료를 응축해서 만드는 방식이거든요.
소준아, 이거 다 향수병도 쓰리디
어,
이 파우더를 쓰느냐, 아니면 이런 액상 재료를 쓰는 것들도 있습니다. 주로 지금 약-, 약간 컬러풀하고 표면이 매끄러운 것들은 액상 재료를 쓰는 방식들이고요.
그 심장은 뭐 어떤 거로 만들어요? 아까 보니까 의료용
심장은 뭐 뒤에서 설명을 드릴 텐데,
실리콘 형태인가?
예, 약간 그 러버 재질 같은 게 있습니다.
파우더는 가루.
근데 이게 뭐 생체 적합성 재료는 아니에요. 실제 출력, 출력해서 시-, 뭐 달 수는 없어요.
다 아직 아 그렇죠.
예, 아직 달 수는 없고. 근데 이제 요게 필요한 것들은 그, 네,
이게 지금 실물 크기예요? 지금 심장? 아, 요만하구나. 심장 요만하구나.
이게 이제 그 심장 기형인 애들, 예를 들어서 그런 애들 씨티 데이터나 엠알아이 데이터를 저희가 받으면 어, 그거를 바로 주-, 그대로 이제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의사들이 실제 심장을 열어보기 전에 출력을 해서, 아, 여기는 얘가 이런 데가 기형이네, 여기는 이렇게 수술하자.
어,
그래서 사전에 이제 수술 가이드로 해서 이제 좀 어떤 시간이나 이런 걸 좀 줄일 수 있는 것도 있고.
엄청난다.
야, 심장 크기다 진짜 그게 크기가 요만하구나 심장이 <laughs> 크기가.
야, 이거 사람한테 적용한다면 완전히 이건 뭐 끝인데 끝.
심장 크기도 징그럽게 생겼어.
사람 심장
어쨌든 의료,
뼈네.
크기야.
얘는.
의료 쪽 얘기가 나와서 요거는 이제 뼈 재질과 비사, 비슷한 재질로 저희가 이제 출력을 한 거고요.
어, 성인 심장이야.
갈비네.
요즘에 어떤 병원 같은 데서는 그 무릎 같은데 무릎을 이제 좀 안 좋아서 오시면 어 그걸 이제 씨티나 엠알아이 데이터를 찍어서 환자분한테 보여드려요.
쓰리.
어 지금 당신 요 무릎이 좀 상태가 이렇다. 우리가 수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여기를 깎아내고 이렇게 할 거다. 그런 다음에 수술이 다 완료되면 다시 사진을 찍어서 같이 이렇게 보여드려요.
뼈처럼 만드는 거야, 쓰리디 프린터로?
그래서 before after로 해서 어 원래 이랬던 무릎을 이렇게 저희가 바꿔놨습니다라는 거를 이제 서비스로 드리는 병원이 있어요.
어.
그것만 저희도 이제 출력을 대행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게 뭐 기본적으로 이런 쓰리디 프린터로 형상 확인을 하신다든지 검토하시는 용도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뭐 이런 약간 연질 재료도 다 됩니다. 약간 말랑말랑한 이런 요것도 다 이제 출력을 한 거고요. 그래서 뭐 아까 뭐 청, 청바지 패턴이라든지 뭐 이런 패턴들도 다 집어넣어서 출력을 할 수가 있고요.
와, 진짜 소리 난다.
음.
신기하다.
어, 아까 뭐 전시장 얘기하셨는데 저, 뭐 그 지, 지난달인가 방위산업전 이런 데 나가면 이제 뭐 미사일 이런 거를 실제 가져올 수 없잖아요.
그것도 딱 프린터로 된대. 진짜 가죽 같아.
그래서 그런 걸 약간 미니어처로 만들어서 할 때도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작업하셔서 나오시는 경우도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 샤넬 패션쇼 할 때 요 이제 어떤 컨셉으로 갈지가 되게 늦게 정해졌어요. 그래서 어, 요, 요 컨셉에는 요런 이어폰이 우리가 빨리 필요한데 시간이 너무 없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바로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작업해서 어, 이제 한 열,
음.
이어폰을요?
예, 예, 열흘 만에 이제 패션쇼 거기서 이제 사용한 이유가 되겠고요.
어.
그냥 전시용이네 그냥. <laughs>
맞습니다. 네, 전시용입니다.
소리는 안 난다.
그냥 다 하, 하나 있는 거.
똑같네, 진짜 같네. 뭐 이게 <laughs> 소리만 안 날 뿐이지 똑같네.
그쵸. <laughs>
와.
그래서 요거, 요런 거 이제 뭐 모델하우스 같은 데 가시면 요런 것들.
어.
아, 이런 거 여기서 하는구나.
근데 모델하우스도 조금 싼 브랜드 모델하우스에서는 하시기엔 조금 힘들어요. 이게 비싸요. 되게, 되게 비싸요. 저거 네, 저렇게 하나 하시는데 한 천만 원 정도 들어갈 거예요.
아, 그래요? 작은 게 비싼 거예요?
어.
네.
아,
대부분 그냥 학생 애들이 뭐 깎거나 뭐 직접 이제 그런 걸로 하는데 쓰리디 프린터로도 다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 직접. 어, 맞아, 맞아.
오.
이런 뭐 건축물들.
그러네. 작게 해가지고 건축물들 다.
네, 맞습니다. 그 실제로 요즘에는 그 설계 다 하시고 양산 태우시기 전에 실제 다 뽑아 보셔갖고 조립을 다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뭐 공차가 있는지 그런 걸 다 테스트 하시고 나서 이제 실제 양산을 태울 때도 얘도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오토바이 외관을 다 출력을 해서 저거 출력하는데 한 백만 원 정도면 충분하거든요.
어.
다 출력을 하셔서 조립해보고 어 요거 공차 없다. 바로 그냥 양산 태우자. 그러면 이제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음.
정밀도는 물론 기계 가공하시는 정밀도보다 좋지는 않습니다. 아마 그것보다 좋지는 않은데, 아, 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까지 오차가 있어서 뭐 웬만한,
웬만하면 다 나오겠네.
타이, 타이어 같은 것도 재질이 비슷한 걸 하시는 거예요?
웬만하면 다, 예, 타이어 재질도 비슷한 게 있고요. 그거는 제가 요거, 요거는 원래는 보여드리면 조금 그런 건데, 한국 타이어에서 요번에 이제 신차 개발할 때 미니어처로 차, 타이어, 차를 하나 만들었어요.
어,
근데 그때
어,
아,
타이어인데 이제 airless 타이어라 그래서 얘는 공기가 안 들어가는 타이어예요.
어,
타이어 방식이. 그래서 터지지도 않고, 예, 그런 airless 타이어인데 얘는 저희가 좀 딱딱하게 출력을 했어요.
어, 어,
원래는 되게 말랑하게 좀 출력을 해달라고 했는데 조금 딱딱하고, 그래서 결론은 이제 요런 정도의 탄성으로 저희가 타이어를 하나 만들었었거든요.
어.
네 짝을. 그래서 그런 고무 재질도 다 가능합니다.
어? 야, 타이어가 거의 비슷한데?
저게 좀 재질이,
재질이?
어. 호순아, 쓰리디로 고무처럼도 출력할 수 있대.
자, 마찬가지로 또 듀카티라는 그 슈퍼바이크 업체에서도 이제 신차 개발하기, 오토, 오토바이 개발하기 전에 다 출력을 해봐서 이제 사전에 불량 요소를 발견하는 거죠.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뭐 뇌라든지 심장이라든지 이런 의료용 쪽에서도 쓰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뭐 그런 조립 테스트 하는 부분들이에요. 음, 요거는 이제 실제 파트. 이 밑에 내려가시면 저희도 이제 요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데, 어, 최대한 일 미터 정도까지 출력을 할 수 있는 장비고요.
아, 장비.
네, 가격은 한 구억 정도 합니다.
일반, 일반 기계값이네. 구억이면 뭐 기계나 같은.
애, 애, 애들 필요하면 <laughs> 하나씩 사주셔도.
<laughs> 하나씩.
어, 비쌀 수밖에 없네.
구억.
요,
집에 하나씩 있지?
<laughs> 미니어처로다가 하나씩.
그래서 요 장비의 파트도 한 열대 개는 쓰리디 프린터로 작업한 파트가 이제 그걸로 이제 만들어졌고요. 이런 경비행기 대시보드 같은 것들도 실제 프린팅해서, 왜냐면 이런 것들은 이렇게 많이 만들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물론 얘를 양산을 태운다고 생각하시면 금형을 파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지.
당연히 금형을 파셔야 비용이 제일 저렴한데, 근데 아마 이런 거 금형비 몇 천만 원 정도 할 거고, 근데 얘를 한두 대 찍어내자고 금형을 파는 거는 조금 경제성으로 안 좋으니까 그냥 프린팅을 해서 한두 개 정도는 그냥 프린팅해서 만드시는 게.
좀 강, 강도가 좀 거의 많이
강도가 저게 나오나?
예, 강도가 물론 금속 재질만큼은 안 나와요.
따라가나요? 강도가? 재질에 따라서 아니,
당연히 금속 재질만큼은 안 나오는데, 죄송해요, 저거 좀 있어요.
액자요?
예. 예.
어.
아, 그것도 만든 거예요?
예.
뭐예요?
물론 얘는 이제 밑, 밑에 금속은 원래 기성품이고요.
네.
어, 얘는 얘 용도는 이제 <clears throat> 로봇 지그인데 이렇게 쭉 가면서 얘가 이런 걸 여기 이제 석션으로 쭉 빨아들이는 이런 로봇이거든요.
음.
근데 기존에는 이게 다 메탈이었었어요.
음.
메탈이었었는데 얘도 이제 그 얘는 예, 경량화해서 플라스틱 재질로 했을 때도 전혀 문제없이 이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나름 경량화했네.
어이구, 정도가 틀리다.
강한 재료들,
일반 집 아니네.
강한 재료들이 되게 많습니다. 강한 재료들.
카본 같은 그런 거.
약간 카본이 섞인 재료고요. 예.
네, 그런 것 같은데. 모터 같은 것도 다 만들어야 되겠네. <laughs> 건들기 힘들면.
진짜.
메-, 메탈 프린터, 저희는 이제 메탈 방식만 없고 방식은 다 있습니다.
아,
메탈은 아직 저희가 출시는 안 했고요. 왜냐면 메탈이
자, 좀 구경하세요.
정밀도가 조금 되게 떨어지고 아직까지는 장비값이 너무 비싸요. 요즘에 이제 장비값 암만 싼 장비도 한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 하거든요.
아.
메탈 장비 하나에.
십억이 더 넘어가네.
네.
와.
그래서 그건 아직 뭐
그럼 카본 이용하는 제품들은 다 웬만한 건 다 된다는 얘기예요.
네네네네.
어.
이따 지하 내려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